루카는 우리가 흔히 아주 인간적인 얕은 수법과 뭐 큰 범죄는 아니더라도 좋지 못한 그런 행동, 인간의 아주 그 간교하고 그런 잘못된 그런 모습들, 그러니까 아주 저급한 저차원적인 인간의 처사를 들어서 고차원적인 무한하신 월등하신 그런 하느님의 처사를 밝히는 대비 논법을 잘 쓴다. 그죠? 아니, 좀 별로 좋지도 않은 얘기거든요. 근데 우리 인간적으로는 좀 이해가 되기도 해요. 이렇게 그냥 살짝 사기치는 그런 인간적인 모습, 나를 닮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, 그런 저차원적인 인간을 소개시키면서 고차원적인 하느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이런 대비 논법을 루카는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이고, 그런 대표적인 것이 루카만의 특징인 것이 바로 야근 청지기의 이야기, 이 불의한 재판관의 이야기. 이 불의한 재판관도 요즘은 그랬다가 공무원들 바로 그냥 모가지 잘라 이게 나가는 거죠. 그런데 그 당시에 그 근동 지역에서 흔히 경험했을 법한 뭔가 판결을 받아야 되는데 판결이 밀려 있어요. 육 개월 일 년치가. 돈 있는 놈들이 그 밑에 사람한테 가서 비서관한테 가서 찔러주고, 야, 재판관님한테 재판관님 뭐 좋아하시냐, 어떻게 뭐 내가 술 한잔 좀 모신다고 해라, 아니면 요거 요거 시계 비싸, 그때는 시계 없었을까? 네. 이거 뭐 금붙이 하나 찔러주면서 재판관님한테 내 거, 내 사건 좀 빨리 해결해달라고 좀 말씀 좀 잘 드려라. 요런 게 성행했던 것이죠. 그러니까 이 재판관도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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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한 놈이 알아서 하는 거지 뭐 이러고 있다가 과부가 그렇게 뇌물 줄 돈도 없고 백도 없는 그런 과부가 맨날 와갖고 문 앞에 서서 마치 일 인 시위 하듯이 맨날 가갖고 쫄라대니까 에이, 귀찮아서라도 빨리 해결해줘야 되겠다. 이게 오늘 내용이잖아요. 그렇습니다. 예. 이런 내용이 사실 그렇게 성행했던 것이죠.